제십 장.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홍수 후에 그들이 아들들을 낳았으니 야벳의 아들은 고멜과 마곡과 마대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아들은 아스그나스와 리밧과 도갈마요. 야완의 아들은 엘리사와 달시스와 깃딤과 도다님이라. 이들로부터 여러 나라 백성으로 나뉘어서 각기 언어와 종족과 나라대로 바닷가의 땅에 머물렀더라. 함의 아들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아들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아마와 삽드가요. 라아마의 아들은 스바와 드단이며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같이 용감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힘과 바드루심과 가슬루힘과 갑도림을 낳았더라. 가슬루힘에게서 블레셋이 나왔더라. 가나안은 장자 시돈과 헷을 낳고 또 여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알가 족속과 신 족속과 아르왓 족속과 스말 족속과 하맛 족속을 낳았더니 이후로 가나안 자손의 족속이 흩어져 나아갔더라. 가나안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그랄을 지나 가사까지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을 지나 라사까지였더라. 이들은 함의 자손이라. 각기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요. 아람의 아들은 우스와 훌과 게델과 마스며 아르박삿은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았으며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은 알모닷과 셀렙과 하살마웻과 예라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오발과 아비마엘과 스바와 오빌과 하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이들은 다 욕단의 아들이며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의 동쪽 산이었더라. 이들은 셈의 자손이니 그 족속과 언어와 지방과 나라대로였더라. 이들은 그 백성들의 족보에 따르면 노아 자손의 족속들이요 홍수 후에 이들에게서 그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더라.
창세기 십 장입니다. 창세기 십 장은 노아의 세 아들들 셈, 함, 야벳의 족보입니다. 또한 그들을 중심으로 어떻게 사람들이 전 세계로 나뉘어 흩어졌는지를 기록한 장이에요. 먼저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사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노아와 그의 아들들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야기지요. 노아가 포도주에 취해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채로 잠들었습니다. 이때 그의 둘째 아들인 함이 장막에 들어갔다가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는 다른 형제들에게 가서 흉을 본 것 같습니다. 소식을 들은 나머지 형제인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뒷걸음질로 들어가 아버지의 하체를 덮어줍니다. 잠이 깬 노아는 이 모든 일을 알게 돼요. 그리고 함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하고 셈과 야벳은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몇 가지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선 사람의 죄성과 연약함이 여전하다는 것입니다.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자였고 당대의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음에도 여전히 연약한 죄인이었습니다. 이십 절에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라는 구절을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노아가 땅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는 술 취했으며 벌거벗었고 자신의 자손을 저주했습니다. 방주에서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그의 모습은 어느새 온데간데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노아의 모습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떤 이는 크게 실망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사람은 어쩔 수 없군, 이렇게 말입니다. 또 어떤 이에게는 두려움이 몰려올 수도 있겠습니다. 당대의 완전한 자였던 노아도 저러한데 나는 얼마나 비참하고 답이 없는 죄인인가. 그러면서 제 안에 또 다른 마음이 하나 올라와요. 맞아. 그래서 나에게는 진정한 구원자가 필요해. 나의 의와 나의 공로가 아닌 은혜로 주어지는 의로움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 내 삶의 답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노아의 모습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너의 구원자로 맞으라 라고 요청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둘째, 술 취했던 노아 이야기에서 우리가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은 것을 볼 수 있어요. 여기 가나안은 후에 한 민족을 이루어 팔레스타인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즉, 그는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민족들의 조상이 되었던 것이지요. 왜 함이 잘못했는데 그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은 것일까요? 우리는 창세기 구 장이 기록된 배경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창세기는요, 모세가 광야 생활을 할 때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보는 가나안 땅은 보통 땅이 아니에요. 그 안에 거주하는 민족들은 매우 음란했습니다.
가나안 땅의 대표적인 우상인 바알과 아세라가 있었는데 사람들은 남자인 바알과 아세라, 여자인 아세라가 성행위를 함으로 그 땅에 비가 내리고 풍요가 찾아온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종교 자체가 매우 음란했어요. 가나안 땅 곳곳에 신전이 세워졌고 그 땅 곳곳에는 공창들이 제사를 드리러 온 남성들에게 몸을 팔았습니다. 언제나 성의 문란은 생명경시 풍조로 이어지지요. 그렇게 성행위를 통해 자녀가 태어나면 그 자녀는 몰렉이라는 신에게 인신제사로 드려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진정한 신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사람들 자기 자신들이었던 것이에요. 음란을 즐기고 생명이 태어나도 책임지지 않으려는 철저한 자기 중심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가나안 땅의 신을 만든 거예요. 그들은 자신의 죄성을 포장하고 오히려 거룩한 종교적 행위라는 자기 의를 주장하기 위해 바알과 아세라, 몰렉을 만들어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거류하는 민족들의 타락이 얼마나 심했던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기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땅 거류민들을 하나도 살려주지 말라. 그리고 그들과 교류하지 말라고 하세요. 여러분, 이것은 잔인한 명령이 아니라 당신의 백성들 안에 존재하는 죄의 씨앗을 제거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거죠. 왜 노아가 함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했는가? 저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고 싶어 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들이 들어갈 가나안 땅이 그 땅이 어떤 땅인지 말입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뿌리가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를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이제 창세기 십 장을 한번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십 장은 셈, 함, 야벳을 통해 어떻게 민족들이 일어나고 그들이 어떻게 흩어졌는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순서는 야벳, 함, 셈 이렇게 순서인데 분량으로 보면 함과 셈의 후손들이 강조되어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함의 자손들은 세상에서 중요한 요지를 차지하고 권력을 잡은 세력으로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함의 족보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사람은 팔 절에 등장하는 니므롯입니다. 이 니므롯은 그에 대한 설명만 유독 다섯 절을 차지해요. 그는 세상의 첫 용사로 소개됩니다. 즉 힘이 있고 용맹했다는 뜻이지요. 니므롯은 시날 땅에 자리를 잡는데 시날 땅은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의 하류예요. 즉 사 대 문명의 발생지 중에 하나인 비옥한 땅입니다. 이곳은 여러 대제국의 발흥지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니므롯은 큰 성읍을 건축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는 바벨탑 사건이 이어지는데 이 바벨탑 사건이 바로 이 시날 땅에서 벌어지는 일이에요. 즉 니므롯과 바벨탑 사건은 큰 연관관계가 있는 것이지요. 이와 같이 함의 자손들은 세상에서 세력이 강한 족속들로 자리를 잡습니다.
함 자손의 족보 다음에는 셈의 자손들이 등장합니다. 십일 장 말미에 등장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이 셈 자손의 후손이었습니다. 셈의 자손 중 눈여겨볼 좋을 사람이 이십오 절에 등장하는 벨렉입니다. 왜 벨렉을 우리가 눈여겨보기를 원하는가? 그의 이름의 뜻이 나눔, 나뉘다 라는 뜻이기 때문이에요. 성경학자들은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 민족들이 갈리고 언어가 나뉘는 일로 바로 이 벨렉 시대에 발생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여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 것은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이야기는 창세기 십 장의 역사 속에 들어가 있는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여기까지 창세기 십 장을 읽어보시고 받은 은혜를 기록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